화양연화 시즌 원.
너 때문에 나 이렇게 망가져. 그만할래 이제 나 안 가져. 못하겠어 뭐 같아서. 제발 핑계 같은 건 삼가줘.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돼. 네가 한 모든 말은 안 돼. 진실을 가리고 날 찢어 날 찍어 난 미쳐 다시.
방탄 실제로 만나봤죠? 네, 방탄 선배님 실제로 만나봤습니다. 사진까지 찍었어요. 저희를 만들어주신 신인개발팀 팀장님이 방탄소년단을 만드신 분들이라 같이 사진을 찍었죠 한번.
전부 가져가 난 네가 그냥 미워. 제발 좀 꺼져.
미안해 사랑해.
I need you girl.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 I need you girl. 왜 다칠 걸 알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. I need you.
저도 성덕이에요. 보면은 빅톤, 아 빅톤이란다. <laughs> 빅뱅 선배님도 보고 아직까지 동방신기 선배님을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전 아이돌을 다 좋아해요. 엑소 선, 뭐, 방, 아, 그 빅뱅 선배님, 동방신기 선배님, 엑소 선배님, 방탄 선배님 다 좋아해요. 세븐틴 선배님 누구든 다 좋아해요. 아이돌을 되게 좋아해요.